서기 천구백사십구 년 구월 이십칠일 반민족행위처벌법 위반 피고 사건 심리를 개회합니다. 검사 측 발언하세요.
본 검사는 피고인을 반민법 사조상 밀정 혐의, 사조 육항 군경 또는 관리로서 일제치하 악질적 행위로 민족에 해를 가한 혐의로 기소합니다. 피고인 성명, 연령, 신분 말씀하세요.
육십이 세 염석진, 현재 대한민국 경찰입니다.
피고인, 개인적으로 반민법이 개시된 소감은 어떠합니까?
역사적으로나 민족 정기를 생각할 때 옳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누가 보냈는지도 모르는 투서 한 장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나는 독립운동 외에는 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본 검사는 피고인이 천구백삼십삼 년 강인구 카와구치 마모루 암살 사건 당시 상해에서 파견된 독립군 셋의 정보를 일본에 넘긴 혐의를 입증할 증인을 요청하겠습니다. 증인 입장시키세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피고인, 담배 끄세요.
이 사람이!
피고, 옷 입어요. 다음 재판부터는 방청객 입장 금지입니다.
내 몸속에 일본 놈들의 총알이 여섯 개나 박혀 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경성에서 테라우치 총독 암살 때 총 맞은 자리입니다. 구멍이 두 개지요. 여긴 이십이 년 상해 황포탄에서 이십칠 년 하바로프스크에서 삼십이 년 이쯤 폭파 사건인데, 그리고 이 심장 옆은 삼십삼 년에 내가 동지 셋을 팔았다라고 하셨는데 그 친구들 제가 직접 뽑았습니다. 그 젊은 청춘들이 어떤 심정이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은 모릅니다. 내가 어떤 심정으로 그들을 보냈는지. 그건 죽음을 불사하는 항전의 걸음이었습니다, 재판장님. 이상입니다.
반민족행위특별법 사조 사항과 사조 육항에 대해 피고인 염석진에 대한 공소는 증거 불충분으로 취하한다. 단 법정 모독죄로 벌금 이만 원형에 처한다.
축하드립니다.